오백오십 번 A가 음수일 때 보기에서 양수인 것을 모두 고르시오 그랬습니다. 기역부터 봅시다. 이게 음수인데요. 마이너스 붙어 있으니까 양수가 됩니다. 니은 마이너스 A의 제곱이죠. 그러면 이 자체가 음수인데 마이너스니까 양수가 돼서 양수의 제곱은 또 양수입니다. 디귿 음수의 제곱을 먼저 하죠. 그럼 양수인데 앞에 마이너스가 생기니까 이건 음수입니다. 리을 이것이 음수인데 마이너스 곱하면 이것이 양수가 되는데요. 양수의 세제곱은 양수가 되고 거기 마이너스 붙으니까 이건 음수입니다. 미음 음수의 세제곱은 음수가 되는데 다시 마이너스가 붙으니까 양수가 되죠. 비읍 음수의 네제곱은 짝수번 곱했으니까 양수가 됩니다. 따라서 양수인 것은 기역, 니은, 미음, 비읍이네요.